안녕하세요. 한국을 대표하는 노블러스 인터내셔널 매리지 K국제결혼을 소개합니다. K국제결혼은 대한민국의 모든 싱글 사람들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그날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국제결혼으로 잃어버린 봄날을 찾기 위해 방문하신 김도윤 씨.
대한민국의 평범한 커리어, 늦게나마 이룩한 안전한 삶, 부족한 것 없이 보이지만 마음 한구석엔 늘 허전함이 있었습니다. 너무 일찍 돌아가신 부모님들로부터 어머니와 아버지, 각기 다른 형제들이 있지만 너무나 많은 나이 차이로 인해 가까이 하기엔 너무 멀게만 느껴지고 오롯이 혼자 인생을 살아야 하는 삶이 너무 버겁고 외롭게 느껴졌습니다.
케이국제결혼은 고객님 희망하는 가치관과 이상형을 바탕으로 고객님에게 가장 적합한 이상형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아가씨의 프로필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가씨의 프로필이에요.
이거는 그냥
이거 다 그 사진들이에요. 자기 프로필 이렇게 생겼어.
사바이디, 안녕하세요. 저는 김태진입니다. 앞으로 일주일 후면 라오스 가서 저의 배우자를 만날 예정인데 지금 너무 설레이고 한편으로는 두렵기도 합니다. 라오스 그녀가 저를 진심으로 사랑하는지 가장 궁금합니다. 저는 라오스 언어를 잘 모르는데 우리가 어떻게 대화를 이어갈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저는 밝은 양복을 준비해야 하는지 와이셔츠는 긴 팔을 준비해야 하는지 모든 것이 어색합니다. 저는 라오스 여성이 한국 오면 잘 보살피고 절대로 실패하지 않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은데 제가 정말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을지 불안합니다. 저는 현재 월세에서 살고 있는데 그녀가 가난한 저의 모습을 보고서 실망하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저는 현재 모은 돈이 없지만 빚도 없습니다. 저는 마음 먹으면 돈을 모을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저는 정말로 그녀와 만남을 기대하고 불안하고 있습니다.
긴장하지 마세요. 신부한테 보여줘야지. 아, 되게 잘생겼어. 네.
제가 하는 쪽 일은 이제
응.
<laughs> 커이 학자오 랄라이득 해보세요.
예?
커이 학자오 랄라이득 해보세요.
거의 합자우 라이아이두.
<laughs> 그 무슨 말인지 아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모르겠어요. 아,
<laughs>
아, 그 얘기였어요?
아, 그 얘기했어.
아, 아니,
뭐 하고 있어요? 자고 있던 것 같은데 아가씨가, 그쵸?
예, 지금 많이 지금 어색해 하시는데, 계속 지금 당황해 하시는데.
그렇죠. 그 빠이빠이, 아니 그냥 사랑해 이렇게 하면 되세요. 이렇게 손은 손 하트 한번.
빠이빠이.
인상은 괜찮지 않아요?
음, 숨 착해 보이네.
착해 보이죠.
음, 바이.
그거 다 받아주네.
음,
갑자기 전화했는데. 못 사는 것 같아, 그쵸? 보면 딱 보면 열악하죠.
예? 아, 그건 모르죠. 뭐. 봐야지 하는 거니까.
나왔다가 바로 좌회전은 힘들 거예요.
아,
예, 원래 좌회전하기 빠른데 저 차가 있어서. 안경 안 쓰니까 라오스 사람들 안경 쓰는 사람 자체가 별로 없어요. 실제로 보면 다 좋더라고. 뭐 바이러스 B 검사했고 없고, 바이러스 C도 없고, 그쵸? 마약의 소변 없다고 나오네요, 그쵸? 건강하다고 나왔어요. 이거는 사이세타쿠 공중보건소에, 공중보건부에서 한 거예요. 정부가 아마 군대 같더라고요. 얘네들은 보면 항상 병원 행정실장 이렇게 나와요.
음,
그쵸? 라오스 인민민주공화국, 그쵸? 했고, 이거 영문 번역본이고 원본이고 딱 받은 거예요.
음, 음,
이게 언제 받았나 볼까? 7월 4일 날 받았네, 그쵸? 거꾸로 읽어요. 이게 1이고 월, 연 이렇게 우리나라 거꾸로 하죠.
음,
우린 연, 월이잖아.
음,
1, 월, 연. 2025년 7월 4일 받은 거예요.
음,
최근이죠, 아주. 그리고 이게 서류 완성된 날짜가 2025년 7월 8일 날 그 영사관에서 인증받은 거예요.
음,
오늘이 며칠이죠? 7월 19일이니까 11일 전에 완성된 서류예요, 이게.
음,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미혼증명서. 여기 또 이장이 한 거죠. 동쌍한 마을의 이장이 다음과 같이 내용을 증명합니다. 뭐 라오족, 그쵸? 민족은 라오족이고 학생으로 나오고, 완나홍, 아버지 이름이 완나홍이네, 그쵸?
음,
어머니의 이름이 예 완나홍. 여기도 이제 결혼하면 여자가 아버지 성을 따라가나 봐요. 완나홍이 성이에요.
음,
덩칸이 이름이죠?
음,
덩칸, 그렇죠? 아버지 이름이 완, 어머니 이름이 애예요.
음,
아가씨 이름만 두지 않아요, 한국처럼. 그리고 뭐 진실로 미혼이다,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미혼, 그렇죠?
이거 영문, 이거 원본, 그쵸?
음,
이장이 한 거예요. 이장이 하고 똑같은 날짜 7월 8일 날 똑같은 날짜 한 거예요. 다 한 번에 다 완성하고. 이건 또 그죠? 범죄 경력. 라오족 대학생으로 또 나오네. 저긴 학생이라고 적혔죠, 그쵸? 출생지는 동사타라고 나오고 아버지, 어머니 성명 나오고요, 그쵸?
음,
미혼, 여기도 미혼 또 증명됐고 범죄 경력 없다, 그쵸?
음,
2025년 7월 4일 똑같은 날짜 했네 다, 그쵸?
음,
그 날짜까지는 범죄 경력 없다는 거. 그 이후에 또 있을 수도 있겠죠. <laughs> 일주일 사이에 <laughs> 강력범죄.
안 되겠습니다.
아, 농담이고요. 그렇다는 거야. 최근 거라는 거야, 아주.
음,
그 최근 거. <laughs> 그렇죠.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이게 논리적으로는 그 이후에는 또 범죄는 우리가 모르는 거니까 그 사이에 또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이제 3개월까지는 서류 유효기간 인정하는 거니까 이거 최신이라고 봐야죠.
음,
일주일 전 거니까 이게 원본 서류고 이게 영사관에서 딱 한국 영사관에서 딱 라오스에 있는 한국 영사관 사진 찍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 확인했으니까 이건 내가 줄 거예요.
음.
원본은 안 줘, 사실은. 복사 원본은 내가 5년 동안 보관하고요. 원본은 내가 라오스 가서 받을 건데 그건 상관없는 거야. 내가 하는 거고 복사본만 주는 거예요. 저 김태훈 씨한테 그게 다예요. 네, 써놨어요 그대로. 초본 맞죠? 네.